매크로를 실행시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매크로 편집창에서 실행할 매크로 루틴 내에 아무데나 마우스를 클릭 후 F5키를 누르면 매크로가 실행됩니다. 이 my 플러스 매크로를 실행시키기 위해서는 이 루틴 내 아무 곳이나 클릭을 한 후 F5키를 누르면 이렇게 실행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my 마이너스 매크로를 실행시키기 위해서 이 루틴 내 아무데나 클릭 후 F5키를 누르면 매크로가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보기, 매크로, 매크로 보기. 그래서 내가 실행시킬 매크로를 선택 후 실행을 누르면 매크로가 실행됩니다. 보기, 매크로, 매크로 보기. 이제는 my plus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실행 하면 매크로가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실행 버튼을 이용하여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매크로 실행 버튼을 만들어 매크로를 실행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키보드 Alt키와 F11키를 동시에 눌러 매크로 편집창을 엽니다. 삽입, 모듈. 자, 편집창이 열렸으면 여기다 매크로를 편집합니다. 자, 편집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편집창을 닫으시고 엑셀 창으로 이동합니다. 삽입, 도형, 사각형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사각형을 그려주시고, 자, 사각형 바깥을 클릭 후에 다시 사각형 위에 마우스 우클릭합니다. 자, 텍스트 편집. 자, 이 버튼의 이름을 정하겠습니다. 더하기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하기. 예, 서식을 좀 바꿔볼까요? 글자 크기를 14로, 자, 글자 색깔을 붉은색으로, 상하 정렬 가운데로, 좌우 정렬 가운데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사각형 바깥 클릭하시고 또 사각형 위에 다시 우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매크로 지정, 자, my plus를 선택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자, 이제 이 버튼의 모양을 좀 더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사각형 바깥에 클릭하시고 다시 우클릭하시고 도형서식, 자, 채우기에서 그라데이션으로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자, 흰색은 가운데로, 파랑색은 바깥쪽으로 보내겠습니다. 자, 이건 지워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선, 실선으로 색깔은 자, 파랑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닫아주시고, 자, 그러면 이러한 버튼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 버튼을 복사해서 한번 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 우클릭 하시고 복사. 자, 이 부분에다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컨트롤 V에서 붙여넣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V. 자, 이 글자 더하기를 빼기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빼기. 자, 그 다음에 우클릭 하셔서 매크로 지정을 마이너스로 확인. 자, 버튼 바깥에 클릭하시고, 자, 이 버튼이 제대로 실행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더하기 버튼 클릭해 보면 13. 네, 매크로가 잘 실행됐습니다. 자, 빼기 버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네, 7. 네, 계산이 잘 됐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버튼을 만들고 버튼을 이용하여 매크로를 실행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